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태도입니다. 이게 작약 약재입니다. 이게 조금 어깨 씨앗이 떨어져서 글쎄 이게 어느 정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씨앗이 떨어졌네요. 여기도 있고요. 예, 여기도 이렇게 씨앗이 떨어져서 이거는 이 애는 조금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예, 얘는 좀 꽃은 안 맺었는데 그 옆에 어미가 있어요. 아, 예, 큰 놈이 있습니다. 예, 얘가 지금 꽃을, 근데 얘가 다 퍼트려 놓은 얘들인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옆에도 있고요. 여기도 이렇게, 이건 1년생인지도 모르겠네요. 이렇게, 예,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이쁩니다. 꽃이 피었네요. 예, 이게 작약이라고 그러는 것 같은데, 아, 또 너무 이쁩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